예, 안녕하세요. 비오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탑동 힐데스, 청주 센트럴 힐데스가 오늘 사전점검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찾아왔고 한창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여름에 비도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미흡한 세대도 많고 지금 밖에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실 때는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 내려서 여기 로비를 보시면은 여기가 입구 쪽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를 사시는 분들, 세대주분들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문을 열고 살짝 내부를 봤는데 아직 미흡한 상태니까요. 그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와, 입구가 진짜 넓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111타입, 그래서 44평형이고요. 그래서 저희들 한번 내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더 나은 퀄리티를 위해서 미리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평수, 이 평수가 상당히 인기가 좋았잖아요. 여러분들께도 한번 보여드리고 인테리어 그리고 마감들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기는 애매해요. 오늘이 사전점검인데 점검을 하기는 살짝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인테리어가 됐고 내부를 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양쪽에 신발장과 팬트리 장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을 때는 좀 지저분하고 뭐 이렇겠지만 나중에 입주 청소하고 나면 상당히 퀄리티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보시면은 우측에는 우리 팬트리 수납 공간이죠. 40평대니까 이 정도 넓은 공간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런 점들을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안쪽으로도 넓고요. 보통 골프백이나 여러가지 용품들 수납하기 좋고 선반들은 아직 설치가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런 제품을 썼구나, 이렇게 구조가 나왔구나, 뭐 이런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신발장이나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 느낌으로 되어 있는, 요즘에 이 색깔 보고 우리가 이제 샌드 베이지 색깔이라고 하거든요. 색깔 자체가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대한 영상을 길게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바닥도 요즘에 이 타일 많이 써요. 베이지색 타일인데 이렇게 질감 무늬가 들어가 있는 이 타일입니다. 앞에 있는 디딤판이라고 하죠. 디딤판도 색깔이 딱 색깔을 어울려져서 그리고 높지 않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체크하기가 좀 애매할 수 있으니까요. 나중에 여기 청소가 다 끝나고 하자가 어떤 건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공간이 장난이 아닌 게 보시면은 여기 지금 나중에 이 공간이 어떻게 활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쪽도 안쪽으로도 이렇게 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도형인데 방의 문이 상당히 많죠. 왼쪽에도 두 개, 오른쪽에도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오른쪽은 두 개면 작은 방 두 개, 왼쪽에는 화장실인데 저쪽에 또 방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 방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고 보시면은 재밌는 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시면은 40평답게 이 색깔, 이 나무와 이 색깔, 이 나무 색깔이 상당히 진하게 고급스럽게 지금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40평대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보시면은 창 크기도 상당히 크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통 밖에 난간대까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한참 바빠요. 지금 보시면은 사람들도 많고 view도 상당히 좋죠. 와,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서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은 육거리 시장이 보일 것 같고요. 이게 정확히 남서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이렇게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도심지다 보니까 층이 높을수록 멀리 보이고 내부 벽지 색깔부터 시작을 해서 바닥에 우리 걸레받이라고 하는 몰딩들, 요런 라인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 몰딩도 참 슬림하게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옵션이나 이런 거 추가하셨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뭐 기본으로 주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 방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떤 요즘에는 아파트들 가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가벽이어 가지고 이쪽을 통해서 방을 터서 사용을 하기도 하죠. 자, 콘센트 위치 한번 볼까요? 보통 우리가 TV를 놓고 인터넷을 쓰는 방이다 보니까 우측에 지금 저쪽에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창가 쪽에도 이렇게 콘센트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셨을 때 콘센트 위치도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가구 배치나 침대 배치나 이런 것들까지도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여기는 난방이고 여기는 이제 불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터치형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일러입니다. 이거는 옆에는. 자, 그 다음은 이제 심심하니까 우리 작은 방보다는 욕실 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욕실은 총 버튼이 3개예요. 조명등 한번 하나씩 해볼게요. 위에 거. 자, 위에부터 켜볼게요. 제일 위에를 키면은 이쪽 수건이나 기타 뭐 여러가지 용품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들이 크게 들어가 있는. 자, 그 다음 불을 켜볼게요. 그 다음 불은 욕조, 마지막에는 환풍기입니다. 환풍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 제품이 상당히 비싸고 좋아요. 힘펠 제품인데 보시면은 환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상당히 좋은 게 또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대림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커튼 보이시죠? 소변, 대변 나눠져 있어요. 디테일하게 보여드려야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욕조 아래 보이시죠? 욕조 아래도 여기 움푹 파여져 있는 이런 제품의 욕조, 그리고 물배가 잘 잡혀 있는지 안 잡혀 있는지는 나중에 물을 부어봤을 때 어디에 물이 고이는지를 보시면은 나중에 아실 수 있어요. 사검하실 때 그런 점들 체크해서 보시면 되고, 실리콘 마감이나 외지 부분이 별로 좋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자 체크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그렇게 딱 타일이 좋지 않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경우도 몇 군데가 보이는데 나중에 줄눈을 하면서 보정을 하시면 되니까 그 점도 체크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자, 이게 욕실, 우리 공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우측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측방도 마찬가지로 똑같은데 하나가 다른 게 이제 장이 없다는 거, 장이 없는 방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쪽 맞은편도 보시면은 장이 없으니까 확실히 더 넓어 보이죠? 그래서 이쪽에도 얼마든지 구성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콘센트 배치가 저 방하고 또 반대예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문 쪽에 하나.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보통 콘센트만 있는 경우가 있고 통신선까지, 그 TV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안테나 라인까지 들어가 있는 콘센트가 있고 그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라인은 이쪽에, 콘센트하고 인터넷 라인은 이쪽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나중에 책상을 놓으실 때도 인터넷 하실 때도 그 점 참고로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쪽 이렇게 여기는 안테나까지 들어가 있는 콘센트가 이렇게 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 맞은편 방은 우리가 알파룸이라고 하는데 알파룸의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laughs> 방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이즈면은 그냥 방이죠. 그리고 조금 제가 아쉬웠던 게 뭐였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창문, 우리 샤시 위쪽 있죠? 우리가 걸레바지 커튼 박스라고 하는 요 윗부분. 그래서 창이 조금만 아래쪽으로 내려왔으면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위에 샤시 부분이 잘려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그래서 조금만 창이 내려왔으면은 더 커 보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고요. 이렇게 커튼 박스가 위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 알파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 뒤에 전기하고 통신이 이쪽 뒤쪽 자리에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두꺼비 집이죠. 이를 보시면은 이쪽 두꺼비 집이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밑에는 통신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자, 여기에다가 여기 밑에 인터넷 여기 라인을 보고 우리가 보통 합니다. 제가 이렇게 열어가지고 보는 이유가 나중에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는데 이 제품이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은 주방부터 다 지금 인터넷들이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제품 자체, 여기 제품 자체가 기가 인터넷이 들어와야지 인터넷 속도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품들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써있죠? 기가라고 여기 써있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가 제품, 요즘엔 다 기가 제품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와, 거실이 진짜 넓어요. 하나 아쉬운 게 지금 여기 장이 아직 설치가 지금 안 돼 있는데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지금 44평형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벌써 방을 저희가 3개를 봤어요. 근데 아직도 방이 남아 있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자, 창 보시면은 사이즈도 넓게 이렇게 다 나와 있고, 이 아트 월 색깔이 정말 눈에 피로도도 안 쌓이면서 무난하게 약간 베이지 톤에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어요. 물결이 또 들어가 있는 이 돌 모양이 또 들어가 있는 타일이 이렇게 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사이즈도 진짜 넓습니다. 그 전체적인 지금 조명이 크게 안 들어와 있는데 느낌이 약간 포근한 색깔, 따뜻한 화이트죠. 그리고 웜 화이트라고 하는 약간 그런 색의 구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나중에 뭐 이거는 추가로 설치를 하셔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놔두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래 에어컨을 스탠드형은 추가로 설치를 하게끔 여기 라인들도 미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그죠? 경치가 너무 좋은 동호수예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주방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엄청 넓죠? 근데 지금 장이 조금 마무리가 안 돼 있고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소파를 놓고 이쪽 장을 봤을 때 이렇게 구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창. 창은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필름이 전부 입혀져 있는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제 필름이 입혀져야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상당히 넓죠? 여기가 또 소파를 놨을 때 기준으로 창이 앞쪽으로 소파를 놓고도 창 앞쪽으로 소파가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 뒤쪽 여유 공간을 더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도 살짝 아쉬운 게, 저는 개인적으로 창이 저 위에 상단에 창 샤시가 안 보이잖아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더 커 보일 수 있었는데 조금만 내리거나 했으면 더 넓어 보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 천장에 요 불 있죠? 요 불, 요게 지금 물방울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곰발바닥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천장에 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즘에는 뭐 그냥 크게 네모나게 보통 이렇게 무난하게 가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바닥을 보시면은 지금 뭐 보호용으로 지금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해놨는데, 전체적인 색깔이나 이거는 이따가 추가적으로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방은 이렇게 11자형 주방의 양쪽에 우리 팬트리하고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자, 우측에 보면은 간접등이 이렇게 미리 설치가 다 되어 있잖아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여기 좀 아쉽다. 사검에만 이거를 다 했었어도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보시면 두 대의 냉장고를 넣고도 옆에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즘에는 냉장고들도 슬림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튀어나오지 않게 그런 제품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다 맞춰가지고 들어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한샘입니다. 한샘 넥서스라고 지금 되어 있죠. 한샘 제품의 키 큰 장 도어, 이렇게 도어가 되어 있는 제품들, 도어 제품이 이렇게 다 지금 박스, 나중에 이걸 뜯고 다 부착만 하면은 끝나겠죠. 11자 주방에서도 우리 아일랜드 식탁이 가운데 있는데 여기는 뭐 인덕션이나 그런 것들을 따로 들어가지는 않아 있고요. 순전하게 여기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 여기는 개별 난방, 도시가스, 그리고 밑에는 광파 오븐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지금 붙여져 있어 가지고 어디 제품인지는 잘 안 보이는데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는 SK 매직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다 지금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이나요? 철저하게 가려놨는데요. <laughs> 안 보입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요즘에 사각볼들 많지만 여기는 사각볼은 아니고 이렇게 싱크볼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하나 아쉬웠던 게 이 창이 사이즈가 좀 작은 게 좀 아쉽습니다. 다용도실 구조들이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쪽을 방으로 써도 될 만큼 구성이 넓은데 대부분은 주부분들이 이런 것들 선반들을 설치해 가지고 여기 선반에다가 뭐 냄비도 놓고 뭐 그릇도 놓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엄청나게 짐이 많은 분들이나 냉장고가 추가로 또 있는 분들은 이쪽을 또 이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넘어가시면 보일러실, 그리고 기계식 환기 시스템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전열교환기죠. 우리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다 도시가스이기 때문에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제품으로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 1등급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벽이 조금 달랐던 게 보통 다른 데 가면은 콘크리트에다가 보통 이렇게 페인트 칠인데 여기는 보이시죠? 벽을 더 덧대가지고 이거 보시면은 결로나 이런 것들을 더 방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세탁기 자리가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 밑에 기타 여기 또 놓을 수 있는 자리들, 수장들이 밑쪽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위치만 정확히 보시고요. 저희들이 지금 약간 미흡한 부분들, 청소가 안 돼 있는 부분이나 이런 장들이 설치가 안 돼 있는 부분들이 좀 있지만은 여러분들 나중에 입주할 때 다 정리되고 한번 더 보시면은 만족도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큰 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큰 방 쪽에 문이 있지만 저는 여기가 진짜 기대가 되는 게 사무실처럼 쓸 수 있는 별도의 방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방을 몇 개를 봤죠 벌써? 지금 여기까지 4개째예요. 다용도실 빼고도 4개째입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지금 파놨죠? 나중에 중문이 설치가 되는 여기 라인들, 그래서 상당히 큰 방 안에서도 사무실 공간을 이렇게 꾸밀 수 있게끔 구성이 너무 알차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콘센트도 위치 보시면은 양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복도형으로 되어 있지만은 나중에 중문까지 미닫이 중문일 것 같아요. 설치가 예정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구조는 전체적으로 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 베이라고 해야 되나요? 진짜 여기는 넓어요. 40평대는 진짜 넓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실 곳은 큰방 욕실인데 장이 우측으로도 넓게 들어가 있지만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안쪽에, 그리고 폭이 상당히 넓어요. 이 정도 폭이면 한 2000이 넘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샤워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세비양 제품 똑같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도 맞은편 보시면은 이렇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대림 제품이 다 들어와 있네요. 앞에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제가 앉았을 때도 발에 뭐 무릎이 부딪힌다던가 이런 것도 없을 것 같고, 대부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제품은 이렇게 눌러서 핸드폰을 거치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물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쪽에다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효용 가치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을 넘어가 보시면 이제 큰 방 쪽입니다. 큰 방 사이즈는 우리가 84 타입에서 볼 수 있는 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가 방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불도 켜지나요? 켜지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뒤쪽도 보시면은 우리 84 타입의 뒤에 전동식 지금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위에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대피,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나 볼까요? 하얀식인가 한번 볼게요. 여기는 완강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얀색을 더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완강기는 쓰기가 힘들거든요. 밖으로 할 때 무섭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방은 여러분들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침대를 이쪽에 놨을 때 TV까지도 걸 수 있게끔 이런 구조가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은 TV 콘센트하고 안테나, 인터넷까지 다 콘센트가 다 마련이 다 되어 있고, 협탁 놓는 자리, 이쪽 자리에도 마찬가지로 콘센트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드레스룸인데, 와, 드레스룸 공간까지도 넓게 구성이 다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넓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넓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고, 창도 크게 되어 있지만은 환기까지 위에 다 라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이 먼지나 뭐 환기가 안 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검이 늦춰졌던 이유가 8월 달에 계속 비가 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다른 지역도 현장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좀 지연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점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이해를 하는 건 아니겠지만 입주자분들이 많은 이해를 해주시고 잘 무난하게 입주를 또 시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저희가 다 보여드렸죠? 방, 방, 거실, 그리고 방에 또 우리 큰 방까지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베이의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정말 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44평형 구조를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렸고, 저희들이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들 밑에 보면 콘센트 위치나 이런 것들도 한번 쭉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 식기세척기나 뭐 이런 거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디에 설치를 하냐, 보통 여기에 설치를 많이 하는데 그런 사이즈들까지도 여러분들 세밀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44평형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에 저희들 또 50평형대도 여러분들 추가 좀 미흡 세대로 지금 분류가 돼서 제가 촬영을 못하지만 거기까지도 여러분들 유튜브 상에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